아무튼 기미짱 이렇게 벗으란 거 아니야?
프로레슬러 같아.
여러분들 근데 아까 망토 벗은 게 너무 좀 우스꽝스러워서 좀 제대로 섹시하게 진지하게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. 아니 기미짱 왜 웃어 앞에서? 아니 기미짱 앞에서 왜 웃는 거야? 아, 왜 웃어? 이게 아닌가? 잠깐만, 그럼 다시 리트! 성공 때까지 리트다. 아니 왜 웃겨? 이몸 등장. 얘들아, 망토 예쁘게 벗는 법 아는 사람. 망토 밑에 끝자락을 잡아서 벗는 건 어때요? <laughs> 야, 더 이상해! 아니, 좀 제대로 예쁘고 섹시하게 하는 거 없나? 감사합니다.
왼손으로 머리 뒤 뒤로 넘기면서 자연스레 망토 떨궈주시죠.
오케이!
안되려나?
아니? 오케이. 아이씨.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는? 일단 영도 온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오! 아 맞다, 의자 있지 우리. 오, 뭐야, 고양이 있어. 아 씨발 놀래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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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 있어.